나 근데 한국에서 치쿠아를 못 봤거든요? 치쿠아 알아요? 오뎅 느낌인데 맛이 좀 달라요. 이거는 그려서 먹어야 되잖아? 이거는 그냥 생으로 먹는 거야. 거의 생으로 먹고 안에다가 이렇게 오이를 넣고 먹는 약간 그런 문화가 있어. 이제 마요네즈에다가 고춧가루를 뿌려주고 이거를 이제 dip it 하면은 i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로.
오이도 초장이랑 어울리는데 초장 찍어 먹으면 맛있을 듯 크크.
아, 다짜! 일본 음식이에요. 일본에 초장은 안 팔아요. 편의점에도 없고 스시집에도 하나도 없고 김이랑 같이 튀기는
윤희야, 초장이 싫으면 쌈장은 어떠냐? 그거도 개사기 소스인데.
쌈장도 없어요. 없어요. 일본 음식에 내가 쌈장을 찍어 먹는 음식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노리벤 사면 무조건 들어있음.
일본 음식 티아편데 한국 음식으로 갔다 오시면은 다 한국이 돼버려요. 초장, 쌈장 좋아하는 거 알았어요. 알고 있는데 오늘만은
땡 초장 쌈장 없으면 일본 스시는 노랑 먹어요.
오늘만은 오늘만은 오늘만은
야, 얘 왜 이렇게 논리적임?
쌈장이 좋은데.
마늘이요?
알았다니까! 이거는 이대로 먹는 거야.
오늘은 마늘 명심해라 초장.
소금으로. 소스 그만 찍어 돼지야! 소스 그만 찍어! <laughs> 듣지 말.
동그랑땡처럼 같이 생겼는데 케첩 찍어 먹는 거 아님?
아, 뭔 케첩 이러고 있어. 잼민이 입맛이가.
식이면 와사비 섞어서 찍어 먹기.
너는 이 음식들을 몰라. 케첩 이러는 사람은 그냥 입맛이 잼민이야.
아라다게지에 졸이면 개꿀인데.
알았어. 근데 안 물어봤어. 미안한데.
떡고기
여기에 막 올리는 소스 뭐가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했을 때는 그런 말을 해주면 고맙지.
원래 어묵은 간장에 고춧가루 엄청 넣고 식초 뿌려서 초간장 만들어 찍어 먹어야 지겠지.
근데 나 진짜 그런 질문 안 했어. 이대로 먹으려고 말하고 있잖아. 왜 예약 부르고 말을 안 들어주는데.
너 지금 계란말이에 케첩 잼민이 입맛이라는 거지?
내가 일본 음식으로 소개해준다는데 말을 너 쳤도 안 듣고 그냥 너 혼자 일본 갔다 와 그냥! 갔다 오면 되잖아.
초딩 진짜 오버다.
그냥 지금 그냥 뭐 너 혼자 먹으면 되잖아.
크크 초콜릿이면 놀라.
왜 그런 건데? 왜 그런 지금 내 반성 보고 있는데 내가 그냥 진짜 본토의 맛을 느끼고 싶다.
칠리 소스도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해, 유니야.
있잖아. 일본 음식은 일본에서 먹어야 한다. 그러면은 제발 그냥 초장 같은 것도 그냥 안 가져가면 안 되는 거니. 본토를 느끼고 싶다며 말하는 거랑 하는 거랑 다르다니까.
오케이, 초장 들고 비행기 타러 간다.
요리에 정답이 없어. 맞아, 그것도 맞아.
자, 이제 민트초코 나와주세요.
그러면은 내 말을 더 좀 들어주면 안 되는 거니. 요리에 정답이 없다며 초장 쌈장 좀 그만하시고.
알겠어, 알겠어. 본토의 맛을 느끼.
저거 초콜릿이나 땅콩버터랑 먹어도 맛있을 듯.
아!
유니야, 본토 사람들도.